오늘 새벽기도회 교과 연구 시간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어느덧 이과의 목요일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이과를 공부하시면서 마음의 결심을 하셨습니까? 교과책 이십삼 페이지에서 나오는 결론의 부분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저자는 오늘 우리에게 다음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생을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이 당신 앞에 있다. 영원한 복음은 이 중대한 결정을 위해 사람들을 준비시킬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하고 속히 이를 것인데 그 심판의 때에 의로운 백성을 위해 인자가 나서실 것이다. 대쟁투의 맥락에서 심판의 때에 하나님과 그 백성의 품성이 드러나고 사탄과 그를 따르는 이들에게 영원한 결과가 선고될 것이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세 천사의 기별이 선포되어지는 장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이 그분의 백성들과 그분을 따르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선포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사 장은 복음의 선포와 함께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이 시작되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요한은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이 지금 이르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르렀다라는 단어의 시제를 우리는 주의해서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요한은 지금 이르렀다라는 말을 표현할 때 헬라어 시제인 아오리스트 시제, 즉 부정과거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어의 이 부정과거 시제는요, 영어로는 단순 과거로 종종 번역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심판의 시간이 이미 왔다라고 지금 읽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헬라어에서 이 부정과거가 담고 있는 의미는 우리가 이해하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헬라어의 부정과거는 사실 그 사건이 일어난 그 시간보다 그것을 바라보고 기록하는 저자가 그 사건을 기록하는 그 시점이 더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정과거 시제는 지나가지 않는 사건을 이미 완료된 것처럼 묘사함으로써 그 사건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를 강조할 때 사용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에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라 라는 이 본문을 해석할 때 우리는 요한이 바라보는 그 시점에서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지만 아직 우리의 시간 속에서는 그 심판이 완료되지 않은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는 아직 결정할 시간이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결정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그날에 우리가 받게 될 그 결과는 바뀌게 될 것입니다. 또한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렀다고 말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에게 다가올 확실한 사건이며 모든 사람들이 겪게 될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목요일 교과 연구를 우리 함께 할 때에 임박한 하나님의 재림의 날에 사랑하는 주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기억하고 생각해 보면서 마음의 결심을 하는 그 은혜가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서 오늘 교과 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축복의 아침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와 함께 읽음으로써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확실한 예언과 또한 재림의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게 하시고 다시금 주님 앞에 서는 놀라운 경험을 하는 축복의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목요일 교과의 주제는 모든 씨앗은 열매를 맺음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에 관해서 하신 몇 가지 비유들을 종종 발견하곤 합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심판과 관련된 비유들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양과 염소의 비유, 그리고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 또한 곡식과 쭉정이의 비유 등과 같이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비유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비유들을 읽다가 보면 한 가지 특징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심판은 영적인 분리, 즉 나눔으로 표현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로 오십 절 역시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심판의 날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하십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삼 장을 통해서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는 그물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물이 올려질 때 그물 안에는 물고기가 가득하였습니다. 하지만 어부는 그 그물 안에서 좋은 것과 못된 것을 분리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떤 물고기가 좋은 물고기고 어떤 물고기가 못된 물고기일까요?
여기서 헬라어 표현의 의미를 우리가 한번 깊이 바라보면 예수님께서는 좋은 것을 표현하실 때 카로스, 즉 선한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못된 것을 표현하실 때는 사프로스, 더러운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즉 지금은 같은 그물 안에 있는 것 같지만 그리스도의 은혜로 정결하여진 것과 여전히 세상의 악취로 더러운 것은 하나님 앞에서 구분되어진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도 이와 같은 심판의 순간에 영적인 분리, 즉 두 종류의 수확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확을 요한계시록 십사 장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낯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낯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낯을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여기서 첫 번째 수확은 바로 인자 되신 우리 주님의 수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다 익은 곡식을 이제 거두십니다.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은 알곡들을 모으시는 것이죠. 하지만 요한은 이 첫 번째 수확이 마쳐진 이후에 두 번째 수확이 진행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낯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낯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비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요한은 인자 되신 예수님의 수확이 마쳐진 이후에 또 다른 수확이 시작되는 장면을 바라보게 됩니다. 성경은 그 두 열매 모두 다 익어서 거둘 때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것은 하나님의 성도들도 이제 온전히 회개함으로 주님의 의의 열매를 맺게 되었으며 악인들 역시 그들의 죄악이 온 천하를 덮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교과책 삼십이 페이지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추수할 때가 되었고 곡식은 다 익었고 포도도 다 익었다. 우주는 하나님께 대한 반역의 온전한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간교함, 사악함, 죄의 불법이 사람들과 천사들 앞에서 온전히 드러날 것이다. 선과 악, 옳고 그름, 순종과 불순종 사이의 대조가 온 우주, 인간과 천사 모두에게 분명하게 드러날 것이다.
이제 분명히 모든 것들이 다 있고 선과 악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인류 모두를 위한 마지막 수확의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두 종류의 수확 가운데 어느 수확에 참여하고 싶으십니까? 우리가 어느 수확에 참여할지 결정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두 수확의 차이점을 연구해 보아야 합니다. 아, 첫 번째 두 수확 사이의 다른 점은 바로 그 낫을 가진 사람이 다릅니다. 첫 번째 수확에는 인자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낫을 들고 계시는데, 그러나 두 번째 수확에서는 그 낫이 인자 되신 우리 예수님이 아닌 심판의 천사가 그 예리한 낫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른 점은 바로 열매가 다릅니다. 첫 번째 수확에서는 예수님께서 뿌리신 그 씨앗이 열매를 맺어 땅의 곡식을 수확하게 됩니다. 하지만 두 번째 수확에서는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는 명령과 함께 땅의 포도송이들의 수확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세 번째 다른 점이 있다면 그것은 땅의 곡식들은 거두어 드리지만 땅의 포도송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져지는 심판이 추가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밟히며 그 피가 흘러서 이 온 땅에 적시는 일이 있겠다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의 수확 중에 어느 수확에 참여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반드시 참여해야 할 수확은 포도송이의 수확이 아닌 땅의 곡식의 수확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무엇을 기준으로 땅의 곡식과 땅의 포도송이가 가려질까요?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사 장을 보다 자세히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땅의 곡식과 땅의 포도송이의 차이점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구 절로 십 절은 우리에게 다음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셋째 천사는 무너진 바벨론을 바라보면서 그 심판에 참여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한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행위에 대한 그 표징을 그들 스스로 가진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은 그들의 특징에 대해서 더욱 자세하게 묘사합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또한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라. 지금 성경에서 예수님은 불법을 행한 사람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계시죠. 그러나 교회의 배교의 시간에 드디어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미혹은 전 세계적이며 모든 종교를 아우르는 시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마치 그것이 유일한 진리인 것처럼 그들은 따를 것입니다. 이처럼 불법의 일에 참여한 사람들에 관하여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칠 절로 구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러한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도 그것을 모른다고 한 사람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그 형벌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금으로 빛나는 그 금빛 곡식에 참여한 사람들은 누구이며 어떻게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을까요? 또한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으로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시여, 지금 주님의 이름으로 환난을 당하나 인내로서 끝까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저 하늘에서 주어지는 쉼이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 수고에 대한 그들의 땅에 얻은 열매에 대한 보상이 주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매일 우리에게 외쳐지는 그 성령의 음성을 거절한다면 우리는 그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 증언 오 권 오백십일 페이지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판결에 대하여 항소할 길도 없고 오해도 결코 없고 오인도 있을 수 없는 이 장엄하고 무서운 재판석에 그대가 설 때 그대는 침묵해질 것이다. 그대가 지금 죄를 버리고 열심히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지 아니하면 그대는 범죄하고 정죄받고 소망 없는 상태로 서게 될 것이다.
또한 교과책 삼십이 페이지에는 말합니다. 반복적으로 성령을 거절한 사람들을 구속하기 위해 은혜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시여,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그 수확의 자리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떠한 사람이건 상관없이 모두 수확의 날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오늘 지금 예수를 우리의 주로 시인하기를 거절한다면 우리 주님도 그날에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시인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포도송이의 수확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 은혜의 구원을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그 땅의 곡식의 수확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결심하여서 그 영광의 날에 그 땅의 곡식의 수확의 자리에 우리 주님을 닮은 의의 열매를 들고 나아가기를 주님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시여, 오늘 우리가 결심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 기쁨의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 모두를 그 땅의 곡식의 수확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우리의 생애 가운데 예수님을 닮은 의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죄의 냄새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향기를 나타내는 주의 믿음의 자녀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는 저희의 능력으로 도저히 이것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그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을 만나며 주님을 나타내는 주님의 자녀의 삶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그 심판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그 기쁨의 상을 맞이하는 믿음의 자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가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많은 유혹과 시험이 있지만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